한글부터 한국어 문법까지 29강입니다. 4. 한국어 어휘 중에서 2. 품사 관형사입니다. 관형사는 모자처럼 신체를 꾸미고 장식하는 역할을 하는 품사입니다. 이처럼 꾸미는 말을 수식언이라 합니다. 특징 1. 체언을 수식하는 관형사는 용언을 수식하는 역할을 하는 부사와 함께 수식언에 속합니다. 특징 2. 체언을 수식하여 문장에서 관형어의 역할만 할 정도로 쓰임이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어미도 연결하여 활용할 수 없는 불변화어입니다. 특징 3. 체언을 수식하는 단어의 관형사와 형용사 어간의 관형사형 어미가 결합한 형용사의 관형사형이 있습니다. 용언이 체언을 수식하기 위해서는 항상 관형사형 어미를 연결시켜야 합니다. 이 경우 한국어의 관형어는 대개 영어에서 형용사의 역할과 비슷합니다. 특징 4. 형용사의 관형사형 찬성 어민이 음이 붙어 오랜 기간 사용되면서 관형사로 굳어진 단어들이 있습니다. 다른, 이런, 요런, 그런, 고런, 저런, 저런, 어떤, 아무런, 오랜, 험. 이처럼 형용사에서 굳어진 관형사는 관형사와 형용사의 형태가 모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의미와 쓰임에 따라 구분해야 합니다. 서술어가 불가능하면 관형사이고 가능하면 형용사입니다. 관형사, 다른은 어떤 대상 이외의를 의미하고 형용사, 다른은 어떤 대상과 어떤 대상 간의 차이를 의미합니다. 그리하여 문장 안에서 관형사인지 형용사인지 구분하기 어려울 때가 있는데 관형사는 주어가 없고 형용사는 서술어가 가능하므로 주어가 있습니다. 특징 5. 관형사는 조사와 결합할 수 없는데 만약 결합하면 다른 품사가 됩니다. 1. 관형사와 대명사의 구분 방법입니다. 조사와 결합하지 않으면 관형사, 명사를 대신하는 의미로 조사와 결합하거나 가능하면 대명사입니다. 2. 관형사와 수사의 구분 방법입니다. 조사와 결합하지 않으면 관형사, 숫자의 의미를 가지고 조사와 결합하거나 가능하면 수사에 해당합니다. 특징 6. 관형사처럼 체언 바로 앞에 위치하여 체언을 수식하는 것으로 접두사가 있어 구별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관형사는 체언 앞에 놓여서 그 체언의 내용을 자세히 꾸며주는 구품사 중의 하나로 띄어쓰기를 할 수 있으며 그 사이에 다른 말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립성이 있고 분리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접두사는 어떤 단어 앞에 붙어 새로운 단어가 되게 하는 말로서 구품사 중 하나로 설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립성과 분리성이 없습니다.
특징 7. 관형사는 겹쳐 쓸 수 있는데 결합 순서는 지시관형사, 수관형사, 성상관형사입니다. 다음은 2. 관형사의 종류입니다. 1. 지시관형사는 어떤 대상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1. 고유어에는 이, 이런, 그, 그런, 저, 저런, 다른, 웬, 무슨이 있습니다. 1. 지시관형사 중에 2. 한자어에는 귀, 본, 전, 현, 모가 있습니다. 2. 수관형사는 수량이나 순서 개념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1. 고유어에는 한, 두, 세, 여러, 모든, 온갖, 갖은이 있습니다. 2. 수관형사 중에 2. 한자어에는 1, 2, 3, 이 있습니다. 3. 성상관형사는 사물의 성질이나 상태를 꾸며주는 단어입니다. 1. 고유어에는 새, 헌, 옛, 맨이 있습니다. 3. 성상관형사 중에 2. 한자어에는 순, 주, 각, 약, 접미사적 이 붙은 단어가 있습니다.